혹시 크림은 안 바르세요?
크림이요?
네.
무슨 크림이요?
일리윤 세라마이드 아토 집중 크림.
일리윤 세러데이 나시요?
안 바르세요?
아, 저 애기 피부라서 아무거나 그런 거 안 발라요.
어? 아직도 일리윤 세라마이드 아토 집중 크림 발라볼 생각 없어요?
아, 또 그 얘기예요?
아니, 아까 보니까 피부가 많이 당기는 것 같던데?
아, 저 크림 잘 안 바른다고요. 저 크림에 그 겉도는 느낌이 싫어요.
아, 그래도
그리고 저 애도 회의 가야 되니까 이제 그만 좀 따라오세요.
아니, 그래도 일리윤 세라마이드 아토 집중 크림.
예?
재헌이는 AD WORKSHOP 27광이다. 재헌이는 환절기와 애드버로 요즘 피부가 말이 아니다. 재헌이는 오늘도 팀플로 인해 밤을 샜다. 잠시 쪽잠을 자다 깬 재헌이는 다음 수업을 가기 위해 학교 화장실에서 세수를 한다. 화장실에서 나온 재헌이는 옷에 물을 다 묻히며 세수한 티를 팍팍 내고 있다.
어, 세수하셨네요. 혹시 크림은 안 바르세요?
크림이요?
네.
무슨 크림이요?
일리윤 세라마이드 아토 집중 크림.
일리윤 세러데이 나시요?
안 바르세요?
아, 저 애기 피부라서 아무거나 그런 거 안 발라요.
근데 일리윤 세라마이드 아토 집중 크림은 다를 텐데.
네, 세러데이 그게 뭔데요? 아니, 손.
아니, 일리윤.
재헌이는 피부가 몹시 당기는 듯하다. 일리윤 세라마이드 아토 집중 크림을 바르면 될 것을. 미련하게 입김을 가습기로 삼아 피부에 수분을 충전해주려고 노력하는 재헌이다.
야, 너희 집 개 이름이 뭐야? 망치. 그럼 망치 들고 산책하는 거야?
이 와중에 재헌이는 피부가 당겨서 마음껏 웃지도 못한다.
아니, 지연님, 지금 웃참하는 거예요? 왜 그래요? 왜 그러세요?
아, 이게 웃으면 제 피부가 땡겨갖고 피부가 찢어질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좀 참았어.
아,
그러니까 일리윤 크림을 바르면 될 것을. 미련한 재헌이다.
아, 망치래잖아요. 산책 갈 때 망치도.
망칠 수도 있지.
수업이 끝난 후 누구보다 먼저 나가기 위해 서두르는 재헌이다.
어, 아직도 일리윤 세라마이드 아토 집중 크림 발라볼 생각 없어요?
또 그 얘기예요?
아니, 아까 보니까 피부가 많이 당기는 것 같던데?
아, 저 크림 잘 안 바른다고요. 저 크림에 그 겉도는 느낌이 싫어요.
아, 그래도
그리고 저 애도 회의 가야 되니까 이제 그만 좀 따라오세요.
아니, 그래도 일리윤 세라마이드 아토 집중 크림.
예?
에드워 회의 장소에 도착한 재헌.
그래요.
같은 27광인 준하, 상균, 도경은 먼저 만나 기다리고 있다.
그래요, 집 가자.
재헌이는 자연스럽게 팀원들에게 인사를 나누고 자리에 앉는다. 상균이 히터 바람으로 피부가 간지러워 벅벅 긁는다.
야, 여기 벌써 눈이 왔네.
어, 뭐야? 아, 이거 히터 때문에 얼굴이 좀 건조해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.
아, 이게 다 얼굴 각질이야?
아, 그러니까.
어, 그런 것 같은데.
아, 좀 다소 과한데.
아, 그러니까 요즘 환절기라서 너무 건조해. 나 요즘 로션 바르잖아, 그래서.
오,
바를래?
일리윤 세라마이드 아토 집중 크림을 바르면 100시간 동안 보습이 유지되는데 잘 모르는 듯한 준하다.
좀만 쉬었다 할까?
그래?
그러자.
그래.
야, 근데 상균.
어.
근데 너 아까 피부 많이 건조하던데 괜찮냐?
아, 근데 원래 안 바를라 했는데 요새 좀 건조해서 추천 좀 해줄 수 있어?
아, 나도 요즘 건조해서 로션 발라도 너무 건조해. 수분감 유지되는 크림 어디 없나?
야, 얘들아, 아, 진짜 내가 딱 말할게. 그러니까 답은 일리윤 세라마이드 아토 집중 크림이야. 내가 3달 전부터 요거 썼거든? 근데 이게 크림이 안 걷으니까 너무 잘 흡수돼서 피부도 너무 촉촉해지고 이게 안 땡기니까 진짜 너무 좋아. 내가 지금 있거든? 야, 한번 써봐.
어, 이거야?
어.
근데,
하얀데.
음.
다들 일리윤 세라마이드 아토 집중 크림의 텍스처에 만족한 듯하다.
야, 근데 왜 이렇게 촉촉하냐 이거? 겁나 촉촉한데?
원래 바를 땐 다 그래. 보습 지속 정도가 중요한 거야.
일리윤 세라마이드 아토 집중 크림의 효능에 놀라워한 것도 잠시. 이들은 다시 에드워 회의에 집중한다.
어, 준하 형.
어?
크림 안 발라?
너 지금 몇 시야?
아, 지금 크림 바를 시간 한참 지난 것 같은데?
와, 근데 나 지금 하나도 안 건조해.
야, 그거 왜 그런 줄 알아?
왜?
아까 전에 일리윤 세라마이드 아토 집중 크림 발라서 그래.
오, 확실히 촉촉한가 보네.
와, 진짜 보습력 미쳤다.
일리윤 세라마이드 아토 집중 크림으로 아기 피부를 가진 27광들의 피부 고민이 싹 사라졌다. 이들은 다시 전구처럼 반짝거리는 촉촉하고 환한 피부를 가지게 되었다고 한다.
얘들아, 슬슬 이제 먹고 끝내자.
어? 그래. 그래?
아, 그래.
그만하자.
워크샵 9호 할게요.
네.
네.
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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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워크샵은 미쳤다.
어이, 어이, 어이! 미쳤다!
일리윤도 미쳤다. 하하. 허허허.